검사 측에게 오늘 참여 재판에 질 경우 억측과 인격 모독, 명예훼손죄까지 벌칙으로 청하는 바입니다.
아니, 인격모독이라뇨. 명예훼손 또 뭡니까? 이거 벌칙을 또 무슨, 이거는 좀 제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떡락.
아, 진짜네. 딱 나갔네.
지금부터 그림인 스미스존님의 공개 시청자 참여 재판이 있겠습니다. 다들 엄숙하여 주시고 그림인 스미스존님은 나오셔서 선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저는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칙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지금부터 제사 호 시청자 참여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인의 아트를 보면 굉장히 개성 있으면서도 그 색감과 분위기를 아주 잘 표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그림인의 부족한 부분을 하나하나 지목하여 그림인의 멘탈을 털털털 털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오늘 변호를 맡은 와이엔아이 로펌의 용아티 변호사입니다. 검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한 멘트를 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다른 분의 멘트를 차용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털털털털 네 번을 털었습니다. 좀 다르죠, 당연히. 아니, 아직 근데 검사 측에서 신문도 하지 않았는데 변호인 지금 신성한 공판장에서 이게 무슨 추태입니까? 이거 변호인 자질이 있는 겁니까? 그림인은 가운데로 나오셔서 간단한 자기소개와 피드백 그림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슈님의 방송 시청자 스미스 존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 미대를 졸업하고 현재는 배경원화 취업을 위해 포트폴리오를 준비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취준생입니다. 이 그림은 미지의 대륙에 정착한 이민족의 마을과 그 대륙을 컨셉으로 그렸습니다. 새로운 삶의 터를 찾던 바이킹 같은 야만인들이 온화하고 비옥한 땅에 정착하면 어떤 느낌의 마을이 만들어질까 하는 호기심으로 그리기 시작한 배경입니다.
잠시만요. 검사 측에서는 이 그림이 아직 지망생인 그림인이 직접 그렸다는 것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비주얼적으로 좋은 그림들인데요. 이거 진짜 본인이 그린 거 맞습니까? 혹시 형이나 부모님 중에 그림을 그린 사람 없습니까?
있습니다. 지금 검사 측에서 말한 내용은 본 재판과는 연관성이 없는 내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검사 측을 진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림인이 직접 그렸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 그림들에는 몇 가지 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림인의 첫 번째 그림 보시죠. 검사 측에서 직접 앞으로 전개될 사건에 대해서 전개를 해보았는데요. 밋밋했던 부분을 좀 더 채우기 위해 포인트를 줬습니다. 주인공이 사는 곳 위쪽에 구름이 밀집하여 마치 태풍처럼 보이는 곳, 그림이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있는 신비의 숲 같은 겁니다. 앞으로 있을 사건에 대한 예견, 즉 스토리텔링을 이런 식으로 추가를 했고요.
이것 역시 정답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수 있으나 그림인은 참고하여서 좀 더 프로 같은 결과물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검사 측에서는 프로 같은 결과물을 보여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림인은 프로가 아닙니다.
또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언제까지 그림인을 감싸기만 하실 겁니까, 변호인?
감싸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취업을 하는 경우에 짧게는 일 년에서 이 년, 길게는 삼 년까지도 보기도 합니다. 인슈검사, 취업 준비할 때 얼마나 그림을 그리셨죠?
어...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회피하시는 겁니까?
네네. 두 번째 그림 보시겠습니다. 세계관 컨셉 일러스트입니다. 여기저기 색감을 넣어 단조롭지 않게 보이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고 무엇보다 공간감이 굉장히 참 좋은 그림입니다. 건물 말고는 실제로 어떤 게 무엇을 나타내고 있는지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이게 솔직히 좀 의도한 건가요? 아니면 사실은 귀찮아서 이렇게 하고 그냥 마친 것 아닙니까?
검사 측 들어보십시오. 그림인은 이 그림은 전체적인 느낌을 뽑아내기 위해서 만든 작업물입니다. 실제 회사에서도 처음부터 작은 오브젝트부터 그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귀찮아서라뇨. 검사 측 오늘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지금 자세도 너무 시건방진 것 같습니다.
검사 측에서는 마을의 명암 대비 값을 좀 더 올렸고 백그라운드보다 마을 자체가 포커싱이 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뒤쪽에 있는 산맥도 실루엣을 좀 더 다채롭고 재밌게 꾸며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그림인?
네, 동의합니다. 앞쪽의 마을 디테일도 더 살리고 산맥 실루엣도 더 연구해서 전체적으로 좀 더 완성도 있게 개선해 보겠습니다.
아직은 재미있는 세계관을 담기에는 정보가 좀 부족한 듯 보이며 게임 회사를 들어가기 위한 포트폴리오로서는 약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검사 측에서는 이 그림에 좀 더 의미 있고 비주얼적으로 보는 사람의 눈을 사로잡는 오브젝트를 한 두세 가지 정도 넣어서 이 세계관에서 살고 있는 주민들의 종교, 식습관 등등을 좀 더 나타내면 내용적으로도 굉장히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충분히 개선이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있는 그림이 딱히 이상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있습니다. 야래 야래. 검사 측은 그림인이 더욱더 좋아질 것이라는 잠재력을 알아차리고 이러한 문제점을 미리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판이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한 가지 더 그림인에게 직접 여쭙겠습니다. 현재 그림인은 클라슈 스터디방에서 활동을 하고 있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작업을 하시죠?
스터디방에서의 작업은 열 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한두 시까지, 길면 새벽 세 시까지 작업합니다.
익명의 제보자의 제보에 의하면 스터디를 하는 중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간다는 말이 있던데 이게 사실입니까? 너무 열심히 안 하고 집중 안 하는 거 아닌가요?
인슈님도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요. 어디 한번 대답해 보시죠.
어, 지금 채팅창에 지금 스미스님 들어갈 때마다 안 계셨던 것 같은, 어, 눈이 좀 나빠가지고, 아, 맨날, 맨날 안 계신 것 같더라.
계셨던 것 같음입니다. 맨날 계시더라고요입니다.
성실하지 않는 장 스미스님 뭐 이렇게 써져 있는 것 같아요. 눈이 좀 잘 안, 침침해서 잘 안 보이는데.
아니,
라떼는 말이죠. 그림 사법 연수생 시절 책상 옆에 요강도 두고 화장실 가는 시간을 아껴서 선 한 번이라도 더 그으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그 정도의 열정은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번 주부터 왜 이렇게 라떼를 찾으시는 건지 전 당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책상 옆에 요강을 두고 화장실 가시는 시간도 아껴서 선 한 번이라도 더 그으려고 하셨다고 하셨는데 요강 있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증거 제출할 수 있습니까?
어, 있습니다. 여기 요강.
아, 요강이 거기 있습니까?
요강, 요강, 요강. 여기 요강입니다, 이거.
아, 그게 요강입니까? 그 안에 뭐가 물이 들었습니다. 그 뭡니까?
아, 이거 물 보여, 아, 물 안 보이십니까? 이거 물?
그 물입니까? 오줌입니까?
이거 물, 물 맞습니다, 물.
아, 요강인데 물이 담겨 있다고요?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이것이 검사 측의 오늘의 실태입니다. 저렇게 거짓말을 일삼고 허짓, 허위, 증거 자료를 가지고 와서 시청자 여러분을 기만하려고 하는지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판에서 그림인이 벌칙을 받게 하는 것이 일단 제 역할입니다. 저는 그저 그 정도의 의지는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말씀드린 거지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갑자기 너무 진지해지시는 거 아닙니까?
자, 네 번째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그림이 굉장히 맑고 투명하며 아기자기합니다.
무시하시네.
다만 너무 파스텔 톤을 띠고 있어서 색감이 너무 많이 들어가 또 있기 때문에 포커싱이 잘 안되고 눈이 많이 아픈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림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스텔 톤으로 맞춘 것 뿐입니다. 의도가 된 그림이란 뜻인 거죠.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무드샷이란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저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이 건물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분간이 잘 되지 않습니다. 검사 측에서 임의대로 사람의 크기를 생각해서 넣었습니다. 짜자잔, 사람입니다.
그게 사람입니까?
사람입니다, 사람. 이 계란형 안 보입니까? 계란형? 자, 이걸 보면 사실 계단이나 우물에 있는 바가지 크기가 좀 너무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두꺼운 계단을 높아서 어떻게 오르락 내리락 거리겠습니까? 자, 여섯 번째 그림 보시겠습니다. 여태 그림들과는 사뭇 다르게 밀도가 확 늘어났고 명암 대비가 강해졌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했다는 건 그림이니 그림 헌법을 유린했다라는 것밖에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유린했다뇨. 말이 정말 심하시군요. 무드샷의 경우에는 라이트를 멀게 배치를 해서 전체적인 느낌을 강하게 만들지 않았을 뿐입니다. 지금의 경우에는 건물 안에 강한 빛이 있다고 가정을 해서 그에 따른 명암 대비가 강해졌을 뿐입니다. 아까도 그림은 미대 출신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시청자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이 그림을 대충대충 그렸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도 있죠. 귀찮으면 대충대충.
아니죠. 이 정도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대충대충 그린 그림입니까?
검사 측에서는 배경 전문검사 방검사님이 따로 그림에 대해 수사하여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아주 무겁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많이 바뀌진 않았지만 뭐 채도라든지 디테일 부분에 있어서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이 무려 용량이 삼십이 메가가 넘습니다. 이런 자료를 제출한 것은 다분히 검사 측의 컴퓨터를 과부하시키며 망가뜨리고 국가를 전복하려는 다분한 의도가,
전복할 의도가 보인다니요. 검사 측의 헛된 망상은 저로서는 참 실소를 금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인슈 검사의 컴퓨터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채팅으로 보이네요. 인슈 검사의 컴퓨터를 바꾸는 것을 요구합니다.
그 말은 즉슨 제 컴퓨터가 똥컴이라는 추측을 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확신입니다.
아, 확신입니까? 잘 돌아가는데 이상하네. 증거 그림을 보는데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이 보이십니까? 캐릭터가 약 구등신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그림인께서는 배경 원화가를 지망을 하시는 분입니다. 배경 원화가가 캐릭터까지 잘 그리면 좋겠죠. 하지만 꼭 캐릭터까지 잘 그릴 필요가 있나요? 이것은 단순히 그림을 까기 위한 검사 측의 주장이 아닌가요?
아니 그게 그, 아, <laughs> 알겠습니다.
조용하시죠?
검사 측과 변호인 측의 이야기들을 다 들어봤습니다. 그럼 검사 측과 변호사 측 마지막으로 한마디씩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림인의 그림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현재 그리고 있는 작업물, 특히나 시트 작업 같은 경우에는 모델링 작업을 하기에는 좀 친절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 그 스타일이 캐주얼인지 반실사인지 그 게임에 대한 이해도나 설명하는 부분도 좀 미약합니다. 그림인은 국내 모바일 게임도 많이 해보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큰 문제로 작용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지금부터라도 실무적인 것들을 고려해서 작업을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사 측은 이런 그림인에게 포포를 살짝 더 정리해서 이력서 보내기를 구형합니다. 지금 당장 보내버리세요. 검사 측 이상입니다.
살짝 정리를 해서 이력서 보내기 구형이라니요. 말이 되십니까? 지금 그림인의 멘탈을 산산조각 부셔버리겠다는 검사 측의 주장 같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검사 측에서 오늘의 승리만을 생각하고 억지 주장을 펼치며 인격 모독을 하고 명예훼손죄까지 발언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림인은 이제 약 칠 개월 정도의 게임 원화를 준비하고 있는 취준생일 뿐입니다. 아직까지 분명히 포폴에 부족한 부분이 많고 구성도 잘 짜여있지 않지만 앞으로의 미래를 생각하여서 여러분들께서는 올바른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저는 오늘 승리만을 위해서 검사 측에게 오늘 참여 재판이 질 경우 억측과 인격 모독, 명예훼손죄까지 벌칙으로 노래 한 곡 하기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아니 인격모독이라뇨. 명예훼손 또 뭡니까? 이거 벌칙을 또 무슨 노래 한 곡입니까? 이거는 좀 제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모두 검사 측의 질문이 설득력 있었는지, 변호 측의 답변이 설득이 있었는지 투표해 주십시오.
그림인의 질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은 배경 원화를 지망하고 있지만 캐릭터 원화나 일러스트도 잘 그리고 싶습니다.
배경을 작업하는 동시에 캐릭터도 배우고 싶은데 괜찮은 방법이 있을까요? 그리고 배경 원화 쪽 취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쓰리디 프로그램을 다루는 실력을 필요로 하기도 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하시고 있는 것만 열심히 하십시오.
어, 네, 알겠습니다.
쓰리디 프로그램 배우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기본적인 배경 원화가가 갖춰야 될 기본적인 지식과 그런 포맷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력서에 자기소개서를 쓸 때 머리가 하얘지고 어떻게 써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팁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본인이 그 회사를 갔을 때 어떠한 부분들을 잘할 수 있는지, 어떤 리더십 있는 역할을 했다든지 영향력을 끼쳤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을 설명을 해주고 어, 나는 이 회사에 들어와서 잘할 수 있다는 걸 많이 어필하는 식으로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사실 이력서에는 자기소개 잘 안 있습니다.
안, 안 있긴 합니다. 네.
적당히 내가 이 게임 업계에 들어오고 싶은 이유와 내가 어떤 걸 계기로 삼았는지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정도만 어느 정도 어필을 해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적당히.
오브젝트나 배경 원화에 도움이 될 만한 서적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책을 읽고 보느냐보다 내가 어떻게 더 열심히 그림을 그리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그림은 내가 집도한다 이 권에 배경편이 있습니다.
네. <laughs> 사 대 팔이죠. 네.
이상하다. 이거 분명 아까 제가 봤을 때는 그 일 번이 되게 많았는데 이거 약간 조작이 있는 거 아닙니까?
벌칙으로 가시죠. 노래 한 곡.
하얗게 피어나 지나간 날들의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눈물 머금고 기다림 떨린 피우리랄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 이거 음이 좀 이상한데?
아, 웃겨. 예수님 그거 말고 채팅 먼저 보세요.
음정이 맞, 맞나요?
시청자 떡락.
아, 진짜네. 딱 나갔네? 그러니까 이거 하지 말자고 했잖아요, 제가.